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선언합니다. 지난번을 이어서 죄인의 모습 넷째에서 일곱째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넷째, 우상을 숭배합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 대신 피조물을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것들과 바꾸는 것은 영적으로 타락한 상태를 보여줍니다. 다섯째, 도덕적 타락과 정욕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의 뜻은 단순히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며 죄의 결과를 경험하게 하여 회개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교육적인 방법임을 보여줍니다. 여섯째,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섬겼느니라. 돈이나 명예만 생각하며 그것만 쫓는다면 하나님 대신 돈이나 명예를 섬기는 행위입니다. 일곱째, 수치스러운 욕망에 빠졌습니다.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남자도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성적 타락과 동성애로 인해 결국 자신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묵상해 봅시다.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두고 있으며 우리 사회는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거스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개인과 사회 모두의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포기가 아니라 죄의 고통을 통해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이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모두가 여호와께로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죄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지금도 우리를 참아주시며 사랑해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속히 깨닫고 돌아서게 하시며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게 하소서.